여러분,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손이 허리에서 6시 이 구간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허리에서 6시 이 임팩트 구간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제가 많은 분들 스윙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고 있는 부분이 공을 세게 쳐야 되니까 채를 들었다가 채랑 같이 공 쪽으로 이렇게 많이 덤벼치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보세요. 채를 들었다가 덤벼지기 때문에 양쪽 손이 출발하는 위치가 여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아웃으로 바뀌었다가 다운스윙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을 깎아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오른쪽 어깨가 공과 가까워져 있는 상태로 공을 때리기 때문에 찍혀 맞는 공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연습을 해야 공이 찍혀 맞지 않고 뭔가 이렇게 상향 타격으로 프로들처럼 쫙 뻗어져서 쫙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채를 똑바로 들어야 돼요. 대부분 공을 쳐야 되니까 양쪽 손을 뒤로 보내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밀어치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몸통 회전에 도움을 받지 못해서 결국 몸통 스윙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몸을 45도 정도 틀어둔 다음에 채도 몸 앞에다가 일단 둬보세요. 그리고 뭔가 양쪽 손을 위로 뻗었다 몸쪽으로 당기듯이, 뻗었다 당기듯이, 뻗었다 당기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45도 틀어놓고 머리 제자리에다가 고정. 그 다음에 뭔가 번쩍 들어서 양쪽 손 뭉치를 왼쪽 발 허벅지 쪽으로 살짝 당겨주면서 탁 놔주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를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당기게 되면, 야, 그거 찍어 맞아. 드라이버는 공이 떠 있는데 너처럼 그렇게 찍어치는 방식으로 연습을 하면 드라이버가 맞겠니? 그런데 이건 하나만 생각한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오른쪽 위로 들었다가 내려 찍는다고 해도 내 몸이 주저앉거나 머리가 앞으로 가거나 이런 행동만 안 한다면 보세요. 우리 처음부터 공 위치를 왼쪽 발에다가 이렇게 뒀죠? 그러면 우리 몸 중심에서 채가 살짝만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돼도 채는 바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게 상향 타격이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몸이 왼쪽으로 조금이라도 가면 이게 찍혀 맞는 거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몸을 우측에다가 두고 여기서 내려 찍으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몸이 우측에 있기 때문에 내려 찍으려고 해도 찍혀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우리 바이킹 탈 때 쭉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어때요? 수직으로 내려가니까 땅바닥에 이렇게 처박혀서 뭔가 죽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땅바닥에 처박힐 것 같은데 다시 위로 휙 올라가면서 땅바닥에 다치지 않고 다시 위로 슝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재밌게만 하지 우리 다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나만 가만히 있을 수 있으면 바이킹 철 구조물처럼 뭔가 딱 버틸 수만 있다면 채는 오른쪽 위로 슝 올라갔다가 내려 꽂아도 아슬아슬하게 처박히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무섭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 구조 때문에 절대 처박히지 않으니까 꼭 믿고, 그리고 채도 늘어나지 않고 팔도 이렇게 막 늘어나지 않잖아요. 아무튼 45도, 그 다음에 허리쯤까지 손을 허리나 가슴 쪽까지만 들었다가 회전도 하지 마세요. 내리면서 내리면서 공이 땅 이렇게 맞을 수 있게끔 이 구간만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임팩 구간. 자, 45도 들어서 내려, 들어서 내려, 치는 척 하면서 채를 공 쪽에다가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죠. 다시 여기서 45도 채를 이렇게 들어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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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이렇게. 마찬가지 똑같은 타이밍. 내려서 내려서 내리면서 탕 던져버리면 우리 몸은 바이킹처럼 딱 버텨주면서 관성으로 채가 공 쪽으로 튕겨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 lagging과 임팩 구간, lagging과 임팩 구간. 그럼 이게 등지고 수직 낙하, 임팩트, 로테이션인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하자면 하체 절대 과하게 쓰지 마시고요. 보세요. 이거 하는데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거 아니고 이걸 엄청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 몸은 이 하체를 회전축이라고 생각하고 하체 회전축에서 골프채 헤드가 아주 멀리 있죠. 그러면 하체가 조금만 움직여도 골프채는 하체하고 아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체가 여기서 이만큼 움직일 때 골프채는 여기서 이만큼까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무시하시고 무작정 하체를 돌려버리면 제가 장담하고 골프채가 하체 회전 속도에 절대 못 따라오실 거예요. 보세요. 고정시켜 놓고 여기서 이만큼 움직일 때, 여기서 이만큼 움직일 때 하체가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도 충분히 싱크만 맞다면 빨라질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는요, 채가 못 따라와요. 그러니까 이건 헛바퀴 돌기 때문에 결국엔 골프채 헤드 끝에 힘이 절대 실리지 않아요. 만약에 이걸 여러분들께서 성공하시려면 거기에 맞게끔 웨이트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빠른 회전 속도를 여러분들이 감당할 정도로 충분히 몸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도 평균 거리 200 넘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거든요. 일반인 기준으로 드라이버 200 한 2, 30m만 가도 충분히 멀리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기서 이 정도만 움직여도 250m까지는 충분히 칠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속도만 나와도 지금 보세요. 이게 240m예요. 이 정도 속도만 나와도 지금 보세요. 이게 240m예요.
자, 보셨죠? 그렇게 막 이렇게 난리치지 않아도 이 정도 거리는 방법만 좋다면 충분히 보낼 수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45도 들었다가 골반 정면까지만, 그리고 양쪽 손은 6시까지 위로 번쩍 들었다가, 자, 45도 위로 번쩍 들었다가 골반 정면, 양쪽 손 6시까지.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채가 6시에서 멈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더 가려고 할 거예요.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더 가려고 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튕겨 나가려고 하는, 6시까지 갈 때 이렇게 팍 이렇게 튕겨 나가려고 하는, 이것만 아까 던지는 느낌으로 놔주는 거예요. 여기서 브레이크 걸지 마시고 여기서 6시에서 공 던지듯이 툭 이렇게 놔보면 골프채 헤드가 충분히 힘을 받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알아서 헤드 무게로 골프공을 빵 쳐버릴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죠? 벌써 200m 그냥 넘어가요. 이것만 잘하셔도. 하나, 둘, 당겨서 놔. 그죠? 거뜬히 200은 넘어가요. 다시 하나, 둘, 당겨, 당겨, 나가지 말고 고정시켜 놓고 여기서 땅 이렇게 뿌려지게끔. 나가지 말고 고정시켜 놓고 여기서 땅 이렇게 뿌려지게끔. 마지막으로 안 좋은 예 하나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거리가 안 나가는 이유는 나가서 당기지 못하고, 위에서 아래로 당기지 못하고 이렇게 나가서, 하나 더 백스윙 했다가 이렇게 나가서, 쉽게 말해서 회전 운동에 구심점이 빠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원운동이 원활하지 못해서 방향성도 안 좋고 비거리도 짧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오늘 영상 유심히 잘 관찰하셨다가 연습장 가셔서 꼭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